에서도 행복한 요리 한우 요리 맛보겠습니다. 야, 오늘 정말 다양한 종류의 우리 한우 요리가 준비가 됐는데요. 뭐 보고만 있어도 입에서 벌써 군침이 막 사르르 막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어머니, 어떤 요리가 준비되어 있습니까? 소개해 주세요.
등심은 육즙이 많고 연한 면이 좋고,
네네. 한우의 꽃이라고 불리며 감칠맛이 일품인 등심, 소고기 부위 중에 식감이 가장 부드러운 갈비, 달큰한 배와 잘 어울리는 소고기 육회와 오직 싱싱한 상태에서만 맛볼 수 있는 깍두기 육회, 소고기 묵국까지 빠질 수 없죠. 자, 오늘 그러면은 우리 아버님 오늘 소 돌보신다고 고생 많으셨는데 어떤 음식 한번 맛보시겠습니까?
예. 아, 저는 갈비살을 한번 먹어보고 싶습니다.
아, 갈비살.
예.
좋죠. 이 씹는 맛이 또 이게 일품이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자, 그럼 그 고소한 맛보러 지금부터 한번 고기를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정도면 되나? 요 정도면?
예, 딱 고기에 맞다.
딱 요 정도 드셔보시고 맛을 한번 어떤지 한번.
아이, 뭐 표현을 못합니다. 어떻다고. 예.
아, 표현이 안 될 정도로 맛있다.
예.
야, 이제 이게 어떤 맛인지 굉장히 궁금한데, 자, 우리 어머님도 오늘 또 음식 준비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는데 어머님도 음식 한번 어떤가 드셔보시겠습니다. 아버지 갈비살 드셨으니까 어머님도 갈비살. 예, 자, 그럼 똑같은 걸 드시고 과연 어떤 또 맛의 평가가 나올지. 자, 우리 어머님도 갈비살. 아버님은 씹는 맛이 좋다. 맛있다. 말이 필요 없다. 자, 우리 어머님은요? 예.
역시 속에서 우러나온 고소한 맛이 있어.
아, 이 속살에서 우러나는 깊은 맛이 있다. 저는 그러면은 마블링이 아주 막 기가 막힙니다, 진짜. 예. 요거 등심?
등심.
등심. 육즙 보세요, 육즙. 바짝바짝바짝 나는 게, 야, 육즙. 자, 입으로. 야, 요거 진짜 다시 봐도 군침이 나네요. 와,
아, 배고프네, 배고파. 보기만 해도.
진짜 부드럽네요.
예.
와, 정말 입에서 살 녹습니다.
그만 좀 먹어.
야, 왜요?
매일 자꾸 먹으면 어떡해.
아, 어머니 제가
일은 하러 안 가고 고기만 자꾸 먹으면 되나?
어머니 제 일이 뭡니까? 이 맛있는 걸 먹고 시청자 여러분들께 이 맛이 어떤가 표현해줘야 되는데 이게 맛을 표현하기 전에 벌써 이렇게 넘어가 버려요. 그러니까 이게 뭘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이건 잘 모르겠어. 그래서 자꾸 먹을 수밖에 없네. 아유. 자, 오늘 제가 이렇게 울산 봉개에서 이 귀한 암소 한우를 먹고, 야, 진짜 제가 막 너무너무 건강해진 것 같아요. 네, 진짜. 그래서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올겨울 건강 챙기시러 울산 봉개 암소 한우 드시러 많이 많이 놀러오세요. 지금까지 부산이었습니다.